2022학년도 고려대학교 디자인 조형학부 합격한 학생의 합격 재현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복어와 아날로그 수화기가 있는 전화기죠. 그리고 탁구공 이렇게 나왔습니다. 고려대학교가 그동안 자연물은 늘상 출제가 됐었죠. 과일이나 채소류를 많이 출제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눈코입이 달려있는 생명체가 출제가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해보다 더 스토리텔링이 중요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애니메이션처럼 막 바닷속에 있는 풍경을 이 세 가지의 사물들을 통해서 막 연출하고 스토리텔링을 한 그림들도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실제 고려대학교에서 요구하고 있는 사물을 그냥 단순히 기초 디자인처럼 나열해서 잘 완성해서 표현하는 형식보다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심미적인 의미와 여러 가지 구조적인 의미들을 잘 파악을 해서 스토리텔링을 하는 게 요즘 고려대학교에서 어찌 보면 요구하고 있는 방향이라고 보여지는데, 거기에 적합한 그런 부분을 다양하게 잘 표현한 그림들이 실질적으로 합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합격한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 성적이 4등급이었고 탐구가 2등급이었습니다. 성적이 그렇게 좋은 학생은 아니었는데 부족한 성적인 만큼 조금 더 완성도, 표현력, 그리고 스토리텔링에 치중을 했는데 낮은 성적임에도 합격이 된 거죠. 굉장히 축하할 일이었습니다. 일단 합격한 학생의 그림을 일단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속에 있는 풍경의 상황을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수화기 안에 있는 내용, 그 구멍 안에서 물이 터져 나오는 그런 어찌 보면 극적인 상황을 좀 연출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의 이제 복어라든지 탁구공이 튀어나오면서 바닷속 안에 또 다른 복어와 이 탁구공들, 탁구공이라고 하면은 그냥 어찌 보면 형태적인 유사성에 의해서 복어의 단순화된 형태라고 보여질 수도 있고 물방울의 형태라고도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상황들이 수화기 안에서 일단은 집, 그러니까 수화기가 어찌 보면 이들이 살고 있는 집처럼 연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어찌 보면 하나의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전체적인 큰 공간 상황과 내용을 만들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굉장한 표현력을 보여준 학생이에요. 이뿐만 아니라 다른 질감이라든지 다른 연습을 하더라도 혹은 기초조형을 연습을 했을 때도 충분한 완벽한 표현 능력을 보여줬던 친구이기 때문에 이런 전반적인 스토리텔링에 완벽한 표현 능력까지 같이 잘 보여주면서 낮은 점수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실기 고득점으로 합격을 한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려대학교가 군이동을 하면서 가군으로 이제 이동을 했고, 국민대학교와 같이 이제 같은 군에 이제 모이면서 아무래도 기존보다는 성적이 약간은 하락이 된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2, 4등급인 학생들도 합격이 됐고, 3, 3등급인 학생들도 충분히 합격이 됐거든요. 저희 강남에서는. 그러니까 올해 고대 준비하는 학생들은 성적이 굉장히 일단 잘 나오면 유리하기는 하지만 좀 부족하더라도 우리 합격한 학생처럼 스토리텔링에 조금 더 치중을 한다면, 물론 표현력은 완벽하게 갖춰줘야 되는 게 고려대학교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명하게 잘 형태들을 끄집어내는 능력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스토리텔링도 잘 보여주면서 잘 준비한다면 낮은 성적임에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